그동안 해외 공연 정말 많이 했고요. 그리고 작년부터 영화 범죄소년이라는 영화도 하고, 그리고 지난달에 내년 개봉 예정인 명량 회오리바다라는 영화도 촬영을 했고요. 그 사이사이 또 중국 스케줄이 많았기 때문에 중국도 왔다 갔다 하면서 열심히 활동했습니다. <laughs> 그 여자가 굉장히 그 호감 가는 그 바람둥이를 사랑해서 나온 가사 내용인데요. 이제 남들 앞에선 당당하게 이 남자를 차고 나 이렇게 했어 하면서 나 잘했지 브이 이런 식으로 하는데, 사실은 굉장히 여자가 후회하고 있고, 그리고 그 남자의 연락을 기다리는 그런 여자들의 그런 속마음을 그냥 재미있게 표현한 곡이에요.
음, 음. 야.
V춤이라고요.
V춤 어떻게 하는 거죠? 저 같이 요거 배울게요.
이렇게 저는 이러면서 <laughs> 이러면서 나오고
아, 요거.
팬들이 원하셔서 오랜만에 나온 거고요. 그리고 또 제가 처음에 배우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직 배우에도 정말 많은 미련이 있어서 계속 배우 병행해 가면서 활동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아무래도 이 앨범이 스페셜 싱글 앨범이기 때문에 활동을 그렇게 길게 할 것 같진 않아요. 바로 해외 스케줄이 바로 또 8월부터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예능 프로도 지금 제가 말을 재미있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없어서 거의 자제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해외 활동을 하고 와서 이제 다시 하반기부터 연기하는 모습 보여드릴 것 같아요. 생방송 보고 있는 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좀 전에 조권 씨한테 문자가 왔는데 이 방송을 보고 있다고 해요. 권아 고마워. <laughs> 네, 어쨌든 정말로 이번 신곡 활동 후에 열심히 하겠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박찬욱, 박찬경 감독님, 파킹 찬스 두 분께 정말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씨, 예, 아, 이뻐요. 예, 예. 클럽 못지않아요, 사이키가. 예. V, V. 예, 아.